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인공지능을 한 번이라도 이용해 보셨나요? 이번 시간은 제미나이만의 가장 차별화된 강력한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인공지능 제미나이와 다른 인공지능 서비스들과의 결정적인 차이점은 다양한 구글 서비스들과 연동할 수 있다는 장점을 들 수 있는데요. 컴퓨터와 스마트폰 같은 기기 사용자 및 구글 서비스를 하나라도 이용하는 사용자에게는 필수적이고 기본적인 인공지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제미나이와 다양한 구글 서비스들과의 연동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지메일과의 연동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구글 서비스들과의 연동을 이용을 할 경우에는 제미나이 모델을 플래시로 선택하는 것이 좀 더 빠르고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겠죠. 물론 프로 모드나 personalization도 이용할 수 있지만 구글 서비스들과의 연동의 경우는 복잡한 추론이라든지 나의 성향 같은 거와는 상관이 없죠. 그래서 다른 모델보다는 플래시를 이용하는 것이 좀 더 빠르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모델을 플래시로 선택한 다음 제미나이에게 질문을 해보도록 할게요. 보통 지메일은 다 이용을 하실 텐데요. 지메일에 대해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두 달 안에 온 메일들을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온 메일을 알려달라고 하면 한 달 안쪽에 있는 메일을 찾아주게 되고요. 직접 몇 달 안이라고 규정을 해주면 그 기간 안에 온 메일들을 알려주게 됩니다. 저는 두 달 안에 온 메일들을 알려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최근 두 달 안에 온 메일들을 보여줘 전송합니다. 자, 그러면 두 달 동안 받은 메일들을 보여주게 되죠. 여기 보시면 오월, 그 다음 사월까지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두 달 동안 받은 이메일들을 보여주는데요. 이 경우 우측에 있는 링크가 나오게 됩니다. 이 링크를 누르면 해당 메일로 바로 접근을 할 수 있어요. 지메일 스토리지 팔십구 퍼센트 소진됐다고 나오는데요. 여기 있는 링크를 눌러서 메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측에 소스들이 전부 나오게 되고요. 직접 해당 메일 링크를 눌러서 그 메일로 접근을 할 수가 있죠. 일일이 메일들을 다 읽지 않아도 원하는 메일만 골라서 확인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최근 메일 중에 영수증이 포함된 메일을 물어보도록 할까요? 최근 메일 중에 영수증이 포함된 메일 보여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 메일 중에 영수증이 포함된 메일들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게 메일이 전송된 날짜 또는 메일 제목 외에도 메일 내용 중에 원하는 내용이 있을 경우 그런 메일도 전부 찾아주게 되죠. 자, 지금 우측에 보면 전부 나오고 있죠.
자, 주문 영수증들이 전부 보이고 있네요. 자, 그 다음은 특정한 곳에서 온 메일도 찾아줄 수 있겠죠. 이번에는 구글에서 온 메일 보여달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구글에서 온 메일들 보여주고 있죠. 구글에서 온 메일들은 굉장히 많네요. 여기서 원하는 메일이 있을 경우 해당 메일을 우측에서 선택해주면 바로 그 메일이 열리게 됩니다. 그 다음은 이렇게 메일을 확인하는 것뿐만이 아니고요. 메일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모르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메일을 지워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전부 지워줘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든 지메일을 삭제하겠냐고 물어보죠. 영구적이고 실행 취소할 수 없다고 합니다. 계속 진행하시겠습니까? 했을 때 예 라고 대답을 하게 되면 메일을 삭제해 줄 수 있습니다. 지메일로 직접 들어가지 않아도 제미나이에서 메일 관련된 작업들을 전부 할 수 있어요. 이것은 제미나이와 지메일이 같은 구글이기 때문에 가능하겠죠. 이 외에도 특정 날짜를 지정해서 메일을 찾아달라고 한다든지 메일 내용 중에 찾고자 하는 문장이나 단어가 있을 경우 그걸 찾아달라고 하면 또 전부 찾아주겠죠. 메일 검색하고 이용할 때 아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 대신 이런 작업을 할 경우에는 반드시 모델을 이 점 오 플래시로 두도록 하세요. 이 점 오 프로로 두게 되면 속도가 조금 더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분류 작업을 할 때 복잡한 추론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플래시만 해도 충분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 대신 메일을 보내는 것은 할 수가 없습니다. 아, 메일 내용은 작성을 할 수 있겠죠. 원하는 메일 내용의 초안을 잡아달라고 한다든지 내가 작성한 이메일을 교정을 해달라고 한다든지 이런 작업은 가능하지만 제미나이에서 메일 자체를 발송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미나이의 도움을 받아서 메일을 작성한 다음 전체를 선택하고 컨트롤 C로 복사를 해서 지메일을 실행을 하시고 편지 쓰기를 누르신 다음 여기에 직접 그 내용을 컨트롤 V로 붙여서 전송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일일이 여기서 작성을 해서 복사해서 메일로 가져가서 붙여야 될까요? 그렇지 않고요. 지메일에도 제미나이 기능이 들어와 있습니다. 새로운 창을 열고 우측 상단 앱 버튼 누르신 다음 여기서 지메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보시면 제미나이 버튼이 있죠. 구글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들에는 전부 이렇게 제미나이 버튼이 붙어 있는데요. 유료 버전인 프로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 제미나이 버튼을 이용을 해서 각 서비스들마다 제미나이를 활용할 수 있고요. 무료 버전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 기능은 이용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무료 버전의 경우에는 제미나이를 실행을 하시고 여기서 모든 작업을 다 끝내신 다음 전체를 선택을 하시고 컨트롤 C로 복사를 하신 다음 지메일에 들어와서 편지 쓰기 누르시고 여기에 컨트롤 V로 붙여서 이용을 하셔야 되겠죠.
하지만 유료 버전은 그대로 여기서 이용을 하시면 돼요. 따로 제미나이를 실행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지메일 자체적인 제미나이를 보도록 할까요? 여기 보면 제미나이 버튼 누르시면 우측에 프롬프트 창이 나오죠. 여기에 앞서 이용했던 방식 그대로 여기에 프롬프트를 입력해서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편지 쓰기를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새로운 메일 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아래쪽에 보면 글쓰기 도우미라고 나오죠. 글쓰기 도우미 인공지능 버튼을 누르게 되면 아래쪽에 프롬프트 창이 나옵니다. 여기에 만들고자 하는 메일 내용에 대한 설명을 쓰게 되면 만들기 버튼을 눌러서 원하는 메일을 작성을 할 수 있죠. 회의에서 만난 사람을 위한 소개, 취업 면접에 감사하는 편지, 옛 친구의 안부를 묻는 이메일 여러 가지가 나오죠. 이런 식으로 원하는 메일 내용을 쓰고 만들기 버튼만 누르면 간단하게 메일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메일 본문 부분에 클릭을 해주면 글쓰기 도우미가 여기도 나오죠. 단축키는 Alt H인데요. 이렇게 선택을 하면 또 입력창 나옵니다. 편리한 대로 이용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제미나이와 지메일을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메일 같은 거 쓰실 때 격식을 차려야 될 때는 어, 내용 입력을 할 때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해서 입력을 하시죠. 아, 이렇게 하면 아주 간편하게 입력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또 구글 서비스 중에 많이 이용하는 서비스가 구글 문서죠. 구글 문서 실행합니다. 그 다음 빈 문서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또 우측 상단에 제미나이 버튼 나오죠. 그리고 문서 상단에도 기본적으로 어떤 문서를 만들지 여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문서 생성, 회의록, 이메일 초안, 더보기를 누르시면 우측에 추천 목록들이 나오게 돼요. 커뮤니케이션, 회의, 프로젝트 관리, 연락처 목록 여러 가지 있죠. 여기서 원하는 걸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외에 여러분이 특별히 원하는 것이 있으면 그걸 또 입력을 하시면 되겠죠. 블로그 내용을 작성을 한다든지 또는 여행 계획을 세운다든지 이런 문서 만들 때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행 계획을 한번 짜서 문서로 만들어 달라고 해볼까요? 자세히 쓸수록 그 내용이 좀 더 상세하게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인공지능으로 문서를 만들 때 굉장히 단순하고 간단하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요. 지금 저의 경우는 굉장히 세부적으로 요구를 했죠. 예를 들어서 한번 써봤는데요. 제주도 가족여행을 삼 박 사 일로 가려고 하고 김포에서 유월 이십일 출발해서 이십사 일 돌아올 예정이고 칠십 대 남녀, 사십 대 남녀, 초등학생, 중학생 여섯 명, 숙소는 중문단지 근처, 모든 연령대가 만족할 만한 일정과 동선이 너무 길지 않은 일정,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의 일정, 일정이 끝나면 식사를 해야 되니까 좋은 음식점 추천해 달라고 했죠. 그리고 아침은 숙소에서 먹고 출발하고 점심은 일정 중에 먹어야 하니까 그걸 고려해서 일정을 계획해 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점심을 먹을 음식점도 일정에 포함해 달라고 했죠. 자, 이렇게 자세하게 쓸수록 대답도 자세하게 나오게 됩니다. 자, 물론 기본적인 내용으로 질문을 한 다음 조금씩 늘려가는 방법도 있겠죠. 예를 들면 제주도 가족여행을 삼 박 사 일로 가려고 한다고 그냥 질문을 하면 제미나이에서 일정도 물어보고 누가 갈지도 물어보고 계속 질문을 할 겁니다. 거기에 맞춰서 계속 추가를 해서 늘리는 방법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아예 처음부터 원하는 부분을 자세히 입력하는 방법도 있겠죠. 자, 엔터 쳤습니다. 자, 그러면 전반적인 내용이 전부 나왔죠. 김포공항에서 출발하는 시간부터 세부적인 내용을 전부 써줬어요. 렌터카를 픽업해서 숙소를 이동하는 시간, 점심 식사는 어디서 할지, 그리고 관광은 어떤 식으로 진행할지, 그 다음에 숙소 복귀, 휴식, 식사, 일정을 전부 자세하게 써줬습니다. 자, 이 일정을 문서에 추가할 거예요. 그러면 제일 아래쪽에 보면 삽입이라고 나오죠. 삽입합니다. 그러면 문서에 그 내용이 바로 들어오게 되겠죠. 이렇게 구글 문서를 이용해서 문서 작성할 때는 이 제미나이 기능을 활용하면 정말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어요. 이거 외에 블로그 글을 만들어 달라고 한다든지 사진을 첨부해서 뭔가를 만들어 달라고 한다든지 할 때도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습니다. 이 일정 내용을 가족들에게 알려줘야 하니까 좀 더 보고서 같이 만들어주고 날짜별로 대표적인 관광지 사진도 첨부해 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이미지 생성이 됐네요. 여기에 보시게 되면 보고서 형식으로 만들어 달라는 명령과 이미지를 생성해 달라는 명령 두 가지를 요구했죠. 그런데 보고서 형식은 만들지 않았고요. 이미지만 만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렇게 동시에 두 가지 작업을 시키게 되면 하나만 완료하고 하나는 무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앞서 여행 일정을 만들어 달라고 요구를 할 때 삼 박 사 일로 가려고 하고 언제 출발해서 언제 돌아올 예정이고 연령대와 어떤 식으로 여행을 할지 이런 내용들을 전부 쓰는 것은 문서를 작성할 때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한 번에 전부 입력을 해도 상관이 없지만 이렇게 문서 형식과 이미지를 만들어 달라는 것은 서로 별개의 명령이죠. 이럴 경우는 하나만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두 가지의 명령을 할 때는 하나를 우선 하고 그 다음 다른 명령을 하는 것이 원하는 답을 제대로 얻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이미지를 만들었으니까 이미지를 일정에 추가를 해보도록 할까요? 자, 지금 일 일차인데요. 일 일차에 천재연 폭포를 가기로 했죠. 자, 그러면 천재연 폭포 추가를 하면 됩니다. 자, 사진에 마우스를 얹으면 화살표 삽입 버튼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삽입 버튼 누르면 바로 이미지가 삽입이 되겠죠. 그 다음 또 아래쪽에는 정방폭포라고 하네요. 해안 절벽에서 떨어지는 폭포라고 하죠. 자, 아래쪽 내려가니까 여기에 있네요. 자, 이것도 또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생성한 이미지를 문서에 첨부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건 정방폭포가 맞을까요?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네이버에서 정방폭포 찾아봤는데요. 거의 비슷하죠. 돌 모양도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없는 것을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고요. 기존 이미지들을 참고해서 최대한 유사한 이미지로 생성을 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문서에 이미지를 전부 첨부를 했죠. 자, 이걸 일일이 우리가 작성을 하려면 굉장히 복잡하겠죠. 어, 전부 찾아야 되고 일정도 전부 짜야 되고 하는데요. 이렇게 간단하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런 일정뿐만이 아니고 블로그 글도 만들 수 있고요. 소설도 쓸 수가 있죠. 요즘 웹소설이 굉장히 인기고 또 유행인데요. 그런 웹소설 쓰시는 분들은 아이디어를 얻는다든지 어, 전체적인 구성을 짠다든지 할 때도 이 인공지능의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글 제미나이와 지메일, 구글 문서와 연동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이 외에도 구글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서비스들이 있죠. 구글 문서, 구글 킵, 구글 시트, 구글 슬라이드, 구글 클래스룸, 구글 캘린더, 구글 사진 다양하게 많습니다. 이런 서비스들도 전부 인공지능 제미나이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자주 이용하시는 서비스가 있을 경우 제미나이를 적극 활용하셔서 좀 더 편리하고 스마트하게 이용해 보도록 하세요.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제미나이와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구글에서 제공하는 서비스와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많이 이용해 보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IB96 채널에서 제공하는 컴퓨터 제대로 사용하는 백 가지 활용법 강좌를 구입하는 방법은 유튜브에서 IB96 채널로 들어오신 다음 상단 메뉴에서 스토어를 눌러주시고 컴퓨터 백 가지 활용법을 선택하시거나 본 영상을 터치하면 나오는 하단 제품 보기를 누르시면 우측 제품 링크를 통해 구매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고요. 영상 하단 설명란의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고 제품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구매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본 강좌를 구매하시면 전체 강좌가 담긴 유에스비 메모리를 발송해 드리기 때문에 장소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반복 시청함으로써 강좌 내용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IB96 채널에서 강좌가 담긴 유에스비를 구매하시고 컴퓨터 공부를 시작해 보세요.
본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좀 더 체계적으로 컴퓨터 및 모바일 기기 사용법을 배우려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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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아이비 구십육 점 컴, 아이비컴퓨터교육 닷컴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구독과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주시면 좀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